안녕하세요, 예워닝입니다. 레전드 오브 이미르 비다르 서버에서 게임을 하고 있고요. 저는 스칼드로 지금 게임을 하고 있어요. 자, 여러분들 서버 대전 다들 한 번씩은 해보셨나요? 이게 월수금 이렇게 나오잖아요. 여덟 시 오십 분부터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 왜냐면 이게 인원이 많아가지고 아홉 시부터긴 한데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입장을 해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간대쯤에 미리 들어가서 대기를 하고 입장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하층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 레벨 이상부터 이용할 수 있어요. 저는 지금 사십구 레벨이라 가지고 하층을 한 두 번 간 것 같거든요. 하층도 진짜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여기가 진짜 좀 <laughs> 재밌어요. 뭐가 재밌냐? 마바리 싸움이 꿀잼이에요, 꿀잼. 그리고 템 나오는 거는 첫날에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첫날에는 저희가 서버가 조금, 저희 서버가, 저희 서버랑 연합이 이겨가지고 그런가? 템도 제가 보물상자도 까고 여기 있는 템도 하나 먹었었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좋은 게 나와. 카리 리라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템도 좋은 게 나와요. 그때 룬 토템인가 체인인가 먹은 것 같은데? 룬 대건가? 어쨌든 이런 파템이 나오고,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. 영웅 재료, 제작 재료, 그리고 이건 이제 도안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영웅, 무기랑 장신구, 방어구 도안 이런 거는 그래도 조금 가격이 나가잖아요. 하층도 나쁘지 않아요. 하층도 꿀잼. 근데 저는 이제 오십 되면은 위로 가야죠. 상층으로 올라가면은 여기도 똑같이 이런 게 나오지만, 자, 여기서 박 터지게 싸워야 되는 이유가 있어. 영웅템이 나와요. 근데 구성품 중에 정해진 확률로 아이템을 획득합니다. 나오긴 나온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확률이 조금 낮겠지? 근데 여러분, 한 달 정도 우리가 또 열심히 싸우고 여기서 뭐 놀다 보면은 한 번은 나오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이렇게 템도, 영웅템도 나오고 하니까 아마 지금 하층은 한 이십 분 만에 끝났거든요. 상층은 한 1시간 반 정도 싸운다고 하더라고요. 그 보물상자에 <laughs> 있는 걸로 한 명이 까면 누가 와서 또 때리고 또 한 명 와서 때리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그 보물상자 까는 거를 주변에서 많이 지켜줘야 돼. 상자 까는 거나 뭐 왕관, 왕관 쓴 사람 지키는 거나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왜 이렇게 탐나지? 미스틱 포트.
그래서 저도 열심히 렙업을 해가지고 상층으로 가도록 한번 해볼게요. 하층 영상은 좀 그래도 많이 찍었으니까 상층 올라와서 빡쟁하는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서버 대전 이거 재밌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, 서버 대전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많은 분들이 이용을 같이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시드 후원해주시면 쿠폰 드리고 있으니까 시드 후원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안녕.